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창한 월요일 아침 오땡큐 인사드립니다. 아침에 목동에서 일을 끝내고 지금 33,000원짜리 고양시 식사동 쪽으로 가는 걸 잡았어요. 네, 바로 요 콜카드고요. 운행 시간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근데 생각보다 오지인 것 같아서 네, 들어가서 빨리 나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 편집을 좀 너무 짧게 짧게 안 하려고 해요. 우선 이 과정, 그러니까 탁송을 하는 과정과 어떤 상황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한번 신나고 재밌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 제 의상 스타일은 검은색 바지, 긴 바지에 반팔에 스웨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따 저녁에 조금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옷을 좀 가지고 왔고요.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아주 그냥 빽빽하게 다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직후 이제 전동 킥보드를 타고 이동하려고 해요. 10% 할인을 계속 받고 있어서 골드로 5대 할인을 받고 있어서 분당 180원이니까 <laughs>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전동 킥보드 타실 때는 항상 헬멧을 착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벌금을 낼 수가 있어요. 네, 2만원이더라고요. 그때 착용 안 해가지고 딱지 끊는 모습을 봤거든요. 네, 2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2만원 아깝잖아요. 꼭 헬멧 쓰고 다니십시오. 여기 반납 구역이라서 반납을 합니다. 2,580원 나갔어요. 네, 할인은 162원 받았고요. 1.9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뚜벅이로 어떻게 다니는지 이제 앞으로는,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얻는지 정확하고 아주 확실하게 다 기록을 남겨볼 겁니다. 대충대충 남겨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제가 이렇게 실제적으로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고 하는 것들을 조금 더 보여드리는 게 확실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렇게 마음을 먹고 월요일부터 아주 꼼꼼하고 깔끔하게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빨간색 모닝이라고 말했거든요. 안에 차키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맞네요. 와, 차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심지어 기아네요. 어허, 와, 이거 차, 야, 너무 지저분한데?
와, 기름도 있네요, 기름은. 와, 우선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조금 빼놓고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아, 그냥 오랜만이네. 잠깐만. 아, 첫 차부터 이게 또 쉽지가 않네요. 아니, 여기 왜 적혀있지도 않지? 내가 지금 음악 들을 때가 아니야. 잠깐만, 통화 한번 할게요. 네, 이거 오토가 아니라 수동이었어요? 아니, 스틱을 못하는 건 아닌데 이게 스틱이었으면은 제가 다른 걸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네, 2,000원 더 줄 테니까 하라고 하네요. 우선은 조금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원래 스틱을 할 줄 알기는 하는데 이게 지금 장애인용이라 보니까 브레이크가 반대쪽에 있어요. 오른발 왼발을 잘 섞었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안전하게 운행을 해야겠죠. 아, 시작을 했으니 또 끝은 봐야 되겠고. 시동이 꺼지네요, 자꾸. 와우, 큰일 났다. <laughs> 스무스하게 아주 천천히 가야겠습니다. 가볼게요. 예. 아, 첫 스타트부터 너무 무섭다, 이거. 아, 어머머머, 아유, 뒤로 가는 게 싫어서 내가 기아를 진짜 안 한다고 했는데, 아, 진짜 오르막길에 뒤로 가는 게 너무 싫은데. 오르막길이 쥐약입니다. 천천히 한번 계속 가볼게요. 너무 무섭습니다. 확실히 <laughs> 기아가 재밌긴 재밌네요. 네, 어렵긴 한데 재밌어요. 지금은 잘 <laughs> 가고 있습니다. 큰 문제 없이. 오르막만 안 나오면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조금 불안합니다. 오르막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네, 가볼게요. 요금은 1,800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한테 스틱이라고 2,000원 올려준 것도 <laughs> 톨게이트 비용 정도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생각해보면. 네, 여기 있습니다. 갑시다. 아, 이게 보니까 다행히도 또 경차라 1,800원이 아니라 900원 나갔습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자, 이제 700m 남았습니다. 네, 여기 주변 보니까 와, 여기 나가는 것도 또 일이긴 일이겠네요. 어쨌든 그래도 큰 문제 없이 잘 운전해서 온 것 같고요. 도착하면 계기판 찍고 주변 사면 찍고 그리고 이제 다른 콜을 잡으면 되겠죠. 계속 이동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인선 모토스라는 곳이고요. 고양시 일산구 식사동에 있습니다. 자, 이곳에 들어오면, 우선 주행거리 사진을 찍어야겠죠? 우선은 여기 있는 사면을 다 찍은 다음에, 네, 지금 제가 차를 세운 곳이 바로 휘발유 차들이 있는 곳 이쪽이, 그리고 저 반대편 쪽이 경유 쪽으로 세우는 거래요. 차를 세우고 나서 여기에 있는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저기 있는 인포메이션에 가서 대장을 적고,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을 반납하고, 예, 이제 퇴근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빨리 사진 찍을게요. 여기 있는 인포메이션 들어와서, 네, 이쪽으로 보고 차량 번호, 차량, 그리고 거래처, 탁송기사, 출발지, 서류, 번호판 개수, 휠, 주행거리, 입고시간하고 여기 자동차 등록증을 놓고 가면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야, 여기는 좀 위험하네요. 확실히 나가는 길이 굉장히 어려워요. 트럭들이 너무 많아서 잘못하면은 진짜 큰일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조심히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1km 정도를 걸어가야 되니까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탁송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거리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한 1.4km, 3km 정도 되는데, 네, 3시 콜이고요. 현재 제가 이걸 잡은 이유는 우선 내려가면 식사동에서 식사부터 좀 하고 밥 먹고 커피 한잔 하면서 조금 쉬고 넷플릭스 볼 게 있거든요. 영화 좀 때렸다가, 무서워.
No! God, please, no! No!
어휴, 장난 아니네요 여기 진짜. 3시 되면 그 차 가지고 의정부에 가서 의정부에서 친구 잠깐 만나고 저녁에 대리를 살짝 손을 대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우선 어떻게 다니는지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아, 이거 진짜 할만하다, 안 되겠다, 그거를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